화장품 패키징 시안 작업. 손으로 직접 자르지 말고 평판 커팅기로 편하고 정확하게 제작해보세요. 캐논 이미지 프레스와 디지플랫 평판 커팅기를 활용한 화장품 패키징 제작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화장품 패키징은 다양한 재질의 용지를 활용하거나 풀 컬러로 인쇄하며 특히 색조 화장품은 색감에 민감합니다. 캐논 이미지 프레스는 옵셋 인쇄기에 준하는 퀄리티로 인쇄할 수 있는 디지털 인쇄기로 고해상도 풀 컬러로 인쇄하며 정확한 색상을 구현할 수 있는 상업 인쇄기입니다. 다양한 표면의 용지에 고품질로 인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용지로 화장품 패키지 시안을 인쇄할 수 있습니다. 캐논 이미지 프레스로 도안을 인쇄했다면 디지플랫 평판 커팅기로 오시 칼선 작업을 진행합니다. 어도비 일러스트에서 칼선 데이터를 제작해 디자이너라면 누구나 손쉽게 작업 데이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엘시디 패널에서 압력, 속도 등 다양한 설정을 통해 다양한 용지를 대응할 수 있으며 에어 흡착 방식으로 커팅 시 용지가 흔들리지 않고 CCD 카메라가 돔보마크를 인식해 정확한 커팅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캐논 이미지 프레스와 디지플랫 평판 커팅기를 활용해 다양한 화장품 패키징 시안 작업을 진행해보세요. 온누리 시스템은 디지털 인쇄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고객 맞춤형 인쇄 솔루션을 제공하며 구매 시 방문 설치와 함께 사용 인쇄 교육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매 및 상담 문의는 온누리 시스템에 문의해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립니다.